예, 저는 지금 밤에 어, 지금 시간이 제가 여덟 시 반부터 해서 아홉 시가 넘도록 기다렸다가 어, 지금 이제 예, 여기 Yukon Hospital 뭐 써 있고요. 여기 지금 South Lake Hospital 안에 어, 예전에 뭐 병원에 올 일은 많지 않지만 친구가 이곳에 간호사이기도 했었던 친구가 아주 많이 아픈 상황이어서 나중에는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해서 제가 왔었, 여기 안에를 많이 돌아다녔었는데, 예, 오늘은 이제 언제 또 병원에 올 일이 없기를 바라고 없었겠지만, 예, 그냥, 아, 기억이 그때 생각도 나고 해서 갑자기 위층에서 저는 이미, 아, 이쪽에 팀호튼이 두 개 있어요. 이쪽으로 옮겨왔나요? 어, 여기가 이 로비랑 많이 달라졌네요. 예, 병원 내부에 아직 저기는 이렇게 공중전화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조금만 찍어놓, 들어갈까? 들어가자. 찍혔어. 에, 여기가 gift shop이 있었고, 맞아요. 아, 피자 피자 절로 바뀌었네. 네, 여기는 아래층에 어, 식당 쪽으로 가는 길이기도 하고요. 아, 이쪽에 이 길로 가면 맞아. 서브웨이가 있었다. 그러니까 병원에 이 층이야. 뭐 당연히 병원 병실들만 있고. 저는 오늘 diagnostic imaging, 사실 엠알아이를 촬영하러 어, 온 예약이 돼서 아주 오래 기다린 탓에 이제 들려서 오늘 마침 이제 연락받고 며칠 전에 음, 마침 좋은 시간대에 너무 춥지 않을 때 또 저녁에 그것도 아주 한밤중이나 또 새벽은 아니고 좋은 시간대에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파킹하는 pay도 해야 되고 뭐 여기 지금 제가 아까 들어와서 이 welcome center로 들어와서 아, 갔다 오셔. 그냥 welcome center로 들어와서 제가 아, 예, 이렇게 해서 저는 아까 저쪽에 중간쯤 가서 welcome center에서 등록하고 어, 이것저것 이제 확인할 거 다 하고 그동안에 병원에 올 일이 많이 없었다 보니까 주소도 바뀌고 여러 가지 이제 업데이트 하고요. 어, 그리고는 여기는 이제 일 층 로비 있는 곳이라서 레벨 투 저는 조금 아까 여기 어, 올라갔다가 왔습니다. 지금 어, 시간이 한참 돼서 어, 음, 예, 여기는 이제 다른 공간 같은데 제가 아까 올라갔던 예, 저기 엘리베이터 세 대가 운행 중인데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고 보호자인 남편은 다른 쪽으로 해서 어, 계단으로 차를 세우고 막 하고 오시느라고 음, 시간을 좀 그렇게 썼다고 합니다. 어, 예, 또 엠알아이 하면서 참 많은 생각이 오고 가고 십오 분 정도 이상 옷 갈아입고 기도하고 눈 감고 많은 생각들을 하는 동, 동안에 아, 지금 이제 저기 시계를 보니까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됩니다. 네, 어, 여기는 cash를 받고 하는 것 기억나고요. 아, 이쪽으로도 또 엘리베이터가 양, 여긴 두 개 있는 거 보니까 앞뒤로 있었나 봅니다. 예, 차를 가지러 가신 동안에 저더러 잠시 더 둘러봐도 되겠다 해서 어, 다시 천천히 좀 봅니다. 또 얼마나 걸려서 어떻게 오실지 몰라서 너무 많이 돌아다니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아까 저쪽에 좀 가다가 이렇게 음, Patient Declaration of Value도 있고 또 예, 이렇게 여기도 지금 병원들이 운영하느라고 아, 화장실 예, 예, 예전에 이 화장실 들어가던 생각도 납니다. 이 병원에는 슬픈 일도 많고 제가 누구 이제 문병 오거나 또 제일로 올 때는 뭐 어쩌다 있었던 일이지만 어, 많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제 쭉 놓고 제가 음,
So everything that Environment Canada foresaw and, and offered as a potential seems to have happened. The wind and
아, 저게 식당. 예전에 식당이었던 거 기억이 납니다. 저 바깥쪽으로 음, 병원
dangerous. That being said, we are on watch.
방문해서 그냥 막 졸리기도 하고 오늘 하루 종일 예, 이제 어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지만 뭐 좋은 결과라는 것은 어, 어, 문제가 있다면 문제를 제대로 발견하는 게 더 중요할 거고 그래야 어떻게 치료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아무 문제가 없이 또 문제가 계속된다면 어, 이, 이것도 무슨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We will get through it, especially because
어, 저는 이제 빨리 나아져야지 아, 되겠는데 예, 하나님께서 더 제 갈 길과 모든 것을 아시리라고 믿고 예, 기대하고 기도하고 또 지금까지만큼 예전보다는 조금 상황이 그래도 좀 나아진 거 감사하고 예, 여기 지금 어, hospital 바깥에 오는 길에 오늘 깜깜해서 제가 지금 여기서 조금 더 동쪽으로가 올라가면 저 늘 와서 치료받고 하는 물리치료 어, 있는 곳이 있고요. 차가 오면 저는 이제 나가게 될 겁니다. 이 휠체어 어, 도 아니고 환자를 아, 환자 이동하는 휠이 달린 의자입니다. 힘드신 분들이 이거 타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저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음. 지금 제가 이렇게 있는데 허리가 아픕니다. 에, 그래서 위에 아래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 다 어, 볼 수 있을까 했지만 일단은 가장 좀 concern이 있는 의사가 지정해 놓은 곳만 뭐 볼 수밖에 없다고 하면서 예, 생경한 저녁 밤이 이제 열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라서 예, 여기 무슨 소음도 있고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차가 곧 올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병원에서 막 아, 예, 나왔는데 비가 오고 뭐 parking lot에 아우 저려. Anyway 또 앉으니까 아이씨 음, 음. 널, nerve impingement 뭐 이런 말들이 의사 그거에 막 써 있었어요. 두고 봐야지. 어, 아우 어쨌거나 기도하고 이제 뭐 어떻게 되든지 또 잘 발견하든지 뭐 어떻게 되든지 이제 또 방향이 잡히겠지. 아우 그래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챙겨주시고 추 <laughs> 와서 또 시간을 얼마를 쓰셨어? 여덟 시인가요? 우리 집에서 떠났나? 어이구 거의 두 시간 헤매네. 길 나서면 시간이 그냥 팡팡 갑니다. 이게 이상해. 이제 끄겠습니다. 비가 와서 뭐 거리는 그렇습니다. 음.